실제 사례입니다. 68세 김성진 씨는 당뇨, 고혈압, 신장 합병증까지 겹쳐 약만으로는 버티기 힘든 상태였죠. 그런데 단 한 가지 습관을 바꿨습니다. 바로 소금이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소금 한 티스푼. 그게 전부였어요. 2달 후 혈압은 130대로 떨어지고 다리 부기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거 안 먹으면 내가 다시 쓰러질 것 같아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소금이 고혈압의 원인이라는데 이분은 왜 오히려 건강을 되찾았을까요? 우린 평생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짜게 먹으면 혈압이 오른다.
고혈압 환자는 소금 절대 금지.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병원에서 우리가 맞는 링거액은 바로 0.9% 소금물입니다. 심지어 의사들은 그걸 혈관에 직접 넣죠. 그런데 그걸 맞는다고 혈압이 올랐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으실 겁니다. 그럼 왜 병원에서는 괜찮고 집에서는 위험하다고 할까요? 문제는 소금 자체가 아니라 어떤 소금이냐에 있습니다. 마트에서 파는 하얀 소금, 그건 사실상 죽은 소금이에요. 99%가 염화나트륨, 짠맛만 남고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은 전부 빠져나간 빈 껍데기 소금이죠. 이런 소금을 오래 먹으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피는 끈적해집니다. 결국 심장이 과부하에 걸려 혈압이 올라가죠. 반대로 마그네슘, 칼륨, 칼슘이 살아있는 진짜 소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며 심장이 부담 없이 뛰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혈압이 안정되고 몸은 스스로 회복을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을 되살릴 이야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박사 이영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소금을 섭취해야 하는지, 왜 저염식이 오히려 혈압을 높이는지, 그리고 하루 한 컵 소금물 루틴으로 혈압을 안정시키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혈압과 수명을 되돌리는 생활 습관이에요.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평생 믿어온 상식이 완전히 뒤집힐 겁니다. 소금 줄이는 게 아니라 제대로 먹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바꾸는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고혈압의 진짜 원인은 단순히 소금을 많이 먹어서가 아닙니다. 핵심은 혈관의 탄력과 피의 점도, 즉 혈액이 얼마나 깨끗하고 잘 흐르느냐에 있습니다. 혈관은 원래 고무줄처럼 탄력이 있어서 심장이 피를 밀어낼 때 자연스럽게 팽창하고 다시 수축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체내 미네랄이 부족해지면 이 혈관벽이 점점 딱딱해집니다. 심장은 더 세게, 더 자주 뛰어야 피를 밀어낼 수밖에 없고 그 결과 혈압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혈압의 본질적인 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염식은 이 과정을 오히려 악화시킵니다. 소금을 줄이면 일시적으로 체액량이 줄어들어 혈압이 떨어지는 듯 보이지만 몸속의 나트륨과 미네랄 균형이 깨지면서 오히려 혈관이 더 약해지고 피는 더 끈적해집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칼륨 과잉 현상이에요. 야채나 과일만 먹고 소금을 거의 안 먹는 분들은 체내에 칼륨이 과도하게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칼륨은 몸에서 나트륨과 짝을 이뤄 빠져나가야 하는 미네랄이에요. 즉, 나트륨이 부족하면 칼륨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 결과 혈액 속 미네랄 균형이 무너져 신장 기능까지 약해집니다. 이걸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는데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거나 극심한 피로감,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저염식이 아니라 적정한 미네랄 소금 섭취가 건강한 혈압 유지의 핵심입니다. 몸속 미네랄이 부족하면 생기는 문제는 정말 많습니다. 피가 끈적해지고 혈관이 좁아지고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면서 노폐물이 쌓입니다. 이게 바로 고혈압과 당뇨, 심부전으로 이어지는 3대 합병증의 시작이에요. 그렇다면 왜 미네랄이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 몸의 혈액, 세포, 신경신호, 호르몬 분비, 이 모든 과정이 미네랄의 전기적 균형으로 유지되기 때문이에요. 특히 마그네슘, 칼륨, 칼슘, 바나듐, 요오드 같은 미네랄은 혈압 조절, 인슐린 작용, 신장 해독, 세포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정제염에는 이런 성분이 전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짠맛만 남은 가짜 소금이죠. 반대로 바닷물에서 얻은 천연 미네랄 소금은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혈관벽을 유연하게 만들어 심장이 무리 없이 피를 보낼 수 있게 돕습니다. 결국 혈압이 내려가는 건 소금을 줄여서가 아니라 올바른 소금을 섭취해서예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소금은 혈압의 적이 아니라 혈관의 연료입니다. 단 아무 소금이나 먹어서는 안 됩니다. 바닷물의 미네랄이 그대로 살아있는 소금, 즉 정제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건조한 미네랄 소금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미네랄 소금은 단순히 혈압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 피로 회복, 수면 개선, 근육 경련 예방, 심장 박동 안정에도 도움을 줍니다. 몸의 전기 신호가 안정되기 때문이에요. 결국 우리가 해야 할 건 간단합니다. 줄이는 게 아니라 바꾸는 것. 나쁜 소금을 끊고 좋은 소금으로 바꾸면 혈압은 자연스럽게 안정되고 피는 맑아지고 신장은 더 이상 부담을 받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고혈압 관리의 시작입니다. 그럼 이런 좋은 소금물을 우리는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소금을 제대로 섭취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루틴화입니다. 한 번에 많이 먹는 게 아니라 하루 3번 일정하게 먹는 거죠. 이게 몸속 미네랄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주기 때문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미네랄 소금 티스푼 반 스푼, 약 1g에서 3g, 점심과 저녁에는 식사할 때 반 스푼 정도를 음식에 곁들입니다. 이렇게 하루 총 1.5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소금은 약이 아니라 조절자이기 때문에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정제염, 가공소금, 맛소금, 분말 조미료 같은 건 절대 피해야 합니다. 이런 제품은 겉보기엔 깨끗하고 하얗지만 99% 이상이 염화나트륨이라 짠맛만 남은 빈 소금이에요. 미네랄이 거의 없어서 혈관에 부담을 주고 몸속 전해질 균형을 더 쉽게 무너뜨립니다. 좋은 소금의 종류로는 천일염, 히말라야, 핑크솔트, 죽염 같은 소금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정말 중요한 건 이름보다 성분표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포장 뒷면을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야 합니다. 염화나트륨 80에서 90%, 마그네슘 0.3% 이상, 칼륨, 칼슘 0.1% 이상, 요오드 자연 함유 표시, 이런 식으로 천연 미네랄 함량이 표기된 소금을 선택하세요. 또 제조 과정이 정제가 아니라 자연 건조 혹은 자염, 천일염으로 표시된 제품이어야 합니다. 하얗고 곱게 분쇄된 소금보다 약간의 회색빛이나 결이 남아있는 소금이 오히려 좋습니다. 그건 미네랄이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바닷물 그대로 건조한 미네랄 소금은 마그네슘, 칼륨, 칼슘이 풍부해 혈압을 자연스럽게 안정시키고 심장의 전기 신호를 부드럽게 조절해 줍니다. 결국 좋은 소금의 기준은 색깔이 아니라 성분표입니다. 광고 문구보다 뒷면의 수치를 보세요. 그 한 줄이 혈관을 살릴 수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소금물 마시기를 무조건 많이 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하루 권장량을 넘기면 몸에 있는 수분이 일시적으로 늘어 손발이 붓거나 갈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티스푼 단위의 소량이 중요합니다. 소금은 약처럼 복용하는 개념이 아니라 하루 3번 몸의 균형을 맞춰주는 미네랄 보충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아침 소금물은 효과가 큽니다. 밤새 땀과 호흡으로 빠져나간 전해질을 보충해 주기 때문이죠. 실제로 아침에 소금물 한 잔을 꾸준히 마신 사람들은 혈압이 안정될 뿐 아니라 피로감과 어지럼증이 줄고 속이 편안해졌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혈관이 부드러워지고 피가 원활하게 돌기 때문이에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물의 온도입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셔야 위장이 놀라지 않고 흡수가 원활합니다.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은 오히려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할 때는 짠맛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음식 본연의 짠맛을 살짝 느낄 정도가 좋습니다. 싱겁게 먹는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몸이 필요로 하는 만큼만 짠맛을 느끼게 해야 합니다. 몸은 스스로 부족한 미네랄을 감지하기 때문이에요. 한 가지 실험적인 팁도 있습니다. 식후에 단 음식을 찾는 분들, 그건 대부분 미네랄 결핍 신호입니다. 이럴 때 단 음식을 줄이고 소량의 미네랄 소금을 혀끝에 올려보세요. 놀랍게도 단맛 욕구가 줄어듭니다. 소금이 인슐린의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보면 소금은 단순히 음식 조미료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전기 회로를 안정시켜주는 스위치입니다. 심장이 뛰고 근육이 움직이고 뇌가 신호를 주고받는 모든 과정에 소금의 전해질 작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소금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건 전기줄을 뽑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소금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으세요. 문제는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몸이 필요로 하는 만큼 제대로 된 소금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은 자연스럽게 안정되고 피는 맑아지고 몸은 다시 건강한 균형을 찾습니다. 이것이 진짜 혈압을 낮추는 첫 번째 비밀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소금 섭취가 혈압뿐 아니라 신장과 혈액순환, 그리고 전해질 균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금은 신장을 망친다, 소금은 혈관의 적이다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잘못된 소금이 신장을 해치고 제대로 된 소금은 오히려 혈관과 신장을 살립니다. 소금을 제대로 섭취하면 혈압뿐 아니라 신장의 부담도 줄어듭니다. 고혈압 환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합병증 중 하나가 바로 심부전, 즉 신장이 망가지는 질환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소금이 신장을 나쁘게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전해질 조절 센서입니다. 몸속 나트륨과 칼륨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혈압과 수분을 조절하는 정밀한 장기죠. 문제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정제염이나 가공된 소금을 먹을 때 생깁니다. 이런 소금은 미네랄이 거의 없어서 신장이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데 더 많은 부담을 받습니다. 결국 나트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부종이 생기고 몸에 물이 차면서 혈압이 오르는 거예요.
반면에 천연 미네랄 소금은 다릅니다. 이건 신장을 자극하지 않고 오히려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몸 안에 쌓인 수분과 노폐물을 부드럽게 배출시켜 피를 맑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즉, 좋은 소금은 신장을 돕고 나쁜 소금은 신장을 망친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실제로 일본 도호쿠 의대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정제염 대신 천연 미네랄 소금을 섭취한 고혈압 환자들의 평균 혈압은 14mg 떨어졌고 신장 기능 지표인 크레아티닌 수치도 개선됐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도 이미 입증된 결과입니다. 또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수분은 줄어듭니다. 피는 점점 끈적해지고 혈관은 좁아지죠. 이때 소금을 지나치게 줄이면 세포 안팎의 수분 균형이 깨지면서 피가 더 진해지고 혈압은 오히려 더 높아집니다. 결국 몸이 만성적인 탈수 상태가 되어 어지럼증, 피로감, 근육 경련, 수면 장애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정량의 미네랄 소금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수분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혈액은 묽어지고 순환이 좋아집니다. 손발이 따뜻해지고 두통이 사라지며 피로감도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혈액순환이 실제로 좋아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소금은 몸의 전기회로를 안정시키는 스위치이기 때문이에요. 심장이 박동하고 뇌가 신호를 주고받고 근육이 움직이는 모든 과정에 전해질이 필요합니다. 그 전해질의 핵심이 바로 소금입니다. 따라서 소금을 무조건 줄이는 건 몸의 전원선을 끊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몸의 전류 흐름이 불안정해지고 심장은 더 세게 뛰며 혈압은 오히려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소금은 혈압을 올리는 적이 아니라 혈관을 지키는 파수꾼입니다. 나쁜 소금은 몸을 해치지만 좋은 소금은 몸의 균형을 되찾게 만듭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이 차이가 더 두드러집니다. 찬 공기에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미네랄 섭취가 필수입니다. 몸이 따뜻해야 혈관이 부드럽고 혈관이 부드러워야 심장이 편하게 뛸 수 있습니다. 만약 요즘 들어 손발이 자주 차거나 어지럽고 밤에 쥐가 잘 난다면 그건 단순한 혈압 문제가 아닙니다. 몸속 미네랄이 고갈되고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땐 소금을 무조건 피하기보다 좋은 소금을 소량씩 꾸준히 섭취해야 합니다. 결국 건강한 혈압의 비밀은 얼마나 짜게 먹느냐가 아니라 무엇으로 짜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그 한 끼의 선택이 혈관을 살릴 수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궁금하신 건 단 하나일 겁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부터 어떻게 해야 할까? 정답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소금 건강 루틴 3단계만 꾸준히 지켜보세요. 이건 제가 60세 이상 분들을 상담하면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실천법입니다.
첫째, 아침 소금물 한 컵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잠에서 깬 직후 공복 상태의 몸은 탈수되어 있습니다. 밤새 땀과 호흡으로 빠져나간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이 부족한 상태죠. 이때 미지근한 물 200ml에 미네랄 소금 티스푼 2분의 1스푼을 타서 천천히 마셔보세요. 몸이 깨어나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 한 컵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액순환을 부드럽게 여는 신호가 됩니다. 커피보다 먼저 소금물 한 잔. 이 습관이 혈압 관리의 출발점입니다. 둘째, 점심과 저녁은 싱겁게가 아니라 균형 있게 드세요. 짜게 먹지 말라는 말 때문에 반찬을 물에 헹궈 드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 미네랄이 다 사라지고 결국 위장이 약해지고 식욕이 떨어집니다. 소금은 소화를 돕는 천연 효소 역할을 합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위산이 줄어 소화 불량이 생기고 그게 오히려 혈압과 당 수치에 악영향을 줍니다. 식사 때는 반찬 본연의 짠맛을 살짝 느낄 정도로 드세요. 특히 김치, 된장, 젓갈처럼 발효된 음식 속 천연 소금은 오히려 좋습니다. 인위적인 정제염보다 훨씬 안전하거든요. 단 가공식품, 라면, 햄, 조미분말이 들어간 짠맛은 피해야 합니다. 그건 진짜 소금 맛이 아니라 인공 나트륨이 섞인 화학적 짠맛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하루 끝에는 소금 손욕이나 소금 족욕을 해보세요. 믿기 어렵겠지만 소금은 먹는 것뿐 아니라 피부로 흡수되는 미네랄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미지근한 물에 소금 2스푼을 넣고 1015분간 손이나 발을 담가 보세요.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손발 저림이나 냉증이 줄어듭니다. 특히 겨울철 혈압이 오르기 쉬운 분들에게 이 간단한 습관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루틴만 실천해도 몸에 전해질 균형이 서서히 회복되고 혈압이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약을 줄이지 않아도 몸이 훨씬 편해졌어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변화가 느껴지지 않지만 2주, 3주가 지나면 몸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아침에 덜 피곤하고 손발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라면 무조건 독단적으로 줄이거나 끊지 마세요. 소금 루틴은 약을 대신하는 치료가 아니라 몸의 균형을 되찾는 보조 역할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고혈압은 단순히 짜게 먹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몸이 불균형해져서 생기는 결과입니다. 그 균형을 되찾는 첫걸음이 바로 좋은 소금이에요. 이 세 가지 루틴, 아침 소금물, 균형 있는 식사, 그리고 저녁에 소금 족욕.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지켜보세요.
몸이 보내는 변화 신호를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우리는 평생 소금은 몸에 해롭다는 말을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되셨을 겁니다. 문제는 소금이 아니라 잘못된 소금과 잘못된 상식이었습니다. 진짜 건강은 균형에서 옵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몸은 전류를 잃고 심장은 더 세게 뛰며 혈관은 점점 약해집니다. 반대로 좋은 소금으로 균형이 맞춰지면 몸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히 소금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의 혈관, 심장, 그리고 삶의 리듬을 되찾는 이야기입니다. 68세 김성진 씨처럼 오랜 시간 약으로만 버티던 분도 단 하나의 습관을 바꿨을 뿐이었죠. 소금 하나를 바꿨는데 몸이, 삶이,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이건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지금 당신이 몇 살이든 당뇨가 있든 혈압약을 먹고 있든 상관없습니다. 몸은 언제나 회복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존재입니다. 그 회복의 스위치를 켜는 게 바로 작은 한 스푼의 미네랄 소금이에요. 아침에 한 컵, 식사의 균형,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소금 족욕. 그 세 가지 작은 실천이 당신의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고 몸의 전류를 다시 흐르게 할 겁니다. 건강은 거창한 병원 치료나 고가의 영양제가 아닙니다. 매일 하는 작은 습관이 결국 수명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하루가 달라지고 일주일이 지나면 몸이 반응할 겁니다. 소금 하나가 바꿀 수 있는 변화, 그건 단순히 혈압 수치가 아니라 삶의 활력입니다. 당신의 피가 맑아지고 얼굴에 온기가 돌고 밤에 깊은 잠을 잘 수 있다면 그건 이미 회복이 시작된 신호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아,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그 마음이 들었다면 오늘이 바로 시작입니다. 지금 당신의 몸은 이미 고마워하고 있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과 삶의 균형을 위한 이야기를 매주 새롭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정보, 그리고 진짜 변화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의 습관이 바뀌면 그 집안의 건강이 바뀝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건강해지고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세요.